Lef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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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left, stop, peace. Good afternoon. 그거 어디 어디서 났나요? Where did you get that? 푸른 푸른거탑 군대를 갔. 제미교포 제이미의 제이미는 영어 수업. 제미교포 제이미의 제이미는 영어. Thank you very much. 민기? 그거 어디서 났나요? Where did you get that? <laughs> Oh my God! I'll be honest with you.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멕시코 영주권을 포기하고 푸른거탑 군대를 갔다 왔어요. 군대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인데 군대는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아미. 아미! 아, 참자. 나무 아미 타블. 아미가 아니라 army예요. Army. 한번 따라해볼까요?
Run.
Army. Army. One more time. Army. Very good. 다시 한번 army. Army라고 외워두시면 돼요. 이 army 쉽게 외우는 방법 있을까요? 음, 조금 뼈 아픈 기억이지만 선생님은 군대에 있을 때 아주 이쁜 여자친구 아름이라는 친구였는데 army는 말끝마다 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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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뇸 오빠 밥 먹었으냐?
아, 안 돼!
아, 그래서 그 친구 별명은 Army, 이름이 Army니까 알미늄. 군대에 가면 많이 마시는 milk. 자, 군대에서 마시는 우유가 milk, milk. 군대에서 마시는 우유가 맛있다, 짱이다, Army milk. 자, 오늘은 이렇게 army의 정확한 발음을 배워봤는데요. 지금 이 순간에도 국민의 안전, 국민들이 두 발 뻗고 잘 수 있도록 도와주는 우리 국군 장병들에게 큰 박수 보내드리겠습니다. 충성! 군대는 army, army, army. Army는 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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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뇸. 아, 그래서 그 친구 알미늄. Army는 알미늄. Army. Thank you very much.